오늘은 저희 올리브교회 두 번째 예배인데 공교롭게도 첫 번째 예배가 크리스마스 이브 아주 또 특별한 날이었고 오늘 두 번째 예배는 또 올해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두 번째 예배로 드리게 되어서 개인적으로는 또 되게 의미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함께 예배하시는 분들에게도 오늘 예배가 모두에게 다 이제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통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마지막 날이 되면 보통 이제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나는 한 해를 잘 보냈나? 잘 지냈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한 해를 좀 잘 보내셨나요? 우리 시우는 8살 올 1년 어땠어요? 좋았어요? 힘들었어요?
말할 거야.
안 말할 거예요? 은우는 올 한 해가 어땠어요?
노코멘트.
노코멘트. <laughs> 아빠가 물어볼 줄 알았어 이렇게? 아, 알았어. <laughs> 이 다음에 너야? 아니 어땠어요 올 한 해가?
올 한해요. 좀 다이나믹했던 것 같아요.
좋은 게 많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쉬운 게 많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지냈다.
이 정도면 잘 지냈죠.
잘 지냈다?
네.
저 개인적으로 올해는 아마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이게 감정적으로는 저는 아직 감이 잘 안 와요. 그리고 저 두 번째 예배 드리고 있으면서도 사실 이렇게 올리브교회를 시작했구나 뭐 이런 것들이 저는 아직도 지금도 잘 감이 안 오고 있는 상태인데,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이성적으로는 저는 제 인생에서 진짜 아주 아주 엄청난 시간을 저는 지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사실. 근데 이게 지금 저한테 생각으로 하면은 되게 엄청난 시간이 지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 감정적으로는 뭔가 이렇게 막 폭받쳐 오르는 막 아직 그게 없어. 아직은. 제가 지금 요 몇 주간 계속 긴장을 많이 하고 있나? 뭐 이런 느낌이 들면서 내년에 어느 순간쯤 되면은 한번 이렇게 확 이렇게 체감되는 시간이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어쨌거나 저한테도 올해는 아주 아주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고 아마 앞으로 두고두고 2023년도는 제 앞으로 삶 속에서도 되게 많이 회자가 될 그런 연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제 오늘이 제가 큰나무교회를 사임한 지 이제 딱 이제 한 달 지났을 때인데, 제가 이제 큰나무교회를 사임하고 이제 오늘 이르기까지 한 달의 시간들을 이렇게 돌아봐도요, 이번 한 달은 이렇게 제 인생에서 진짜 가장 빠르게 지나간 시간이 아닌가 싶은데, 다 아시다시피 제가 사임하자마자 이틀 뒤에 미국 갔다 왔잖아요. 제가 거의 2주간 갔다 왔는데 갔다 와보니까 벌써 12월 중반인 거예요. 그러니까 갈 때는 11월이 갔는데 와보니까 12월이고 이미 중반. 그래서 잠깐 눈 뜨고 보니까 12월 보름이 다 지나버린 순간이어서 시간이 다 어디로 갔나 싶을 만큼 저에게는 너무 시간들이 이렇게 빠르게 지내왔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전 준비가 안 됐는데 이렇게 한 해의 마지막 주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도 요즘에 이렇게 한 해를 마감하고 돌아보면서 나한테는 요즘에 어떤 시간인가를 돌아봤을 때 그냥 딱 한 문장으로 말하자면 저한테는 되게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은혜로운 시간이고 되게 의미 있고 감사한 시간. 되게 아주 막 이렇게 넉넉하지는 않지만 딱 필요한 만큼의 공간들도 주시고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함께 할 수 있는 분들도 허락해 주셔서 참 되게 요즘에 하루하루를 잘 이렇게 보내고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참 사람이 이렇게 이상한 게 요즘에 제가 저를 돌아보니까 진짜 감사한 일도 많고 의미 있는 일들도 되게 많기는 많은데 제가 저의 감정을 돌아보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정적으로 되게 막 엄청 막 대단하다, 막 엄청 설렌다, 막 엄청 감사하다, 그럴 이유가 많거든요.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렇지 못하는 저를 좀 발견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면 두 번째 예배도 드리게 되었고, 지난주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주에는 커튼도 없었고 러그도 없었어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 뒤에 모습이 여기 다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거 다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고, 이런 거에 비하면 이번 주는 되게 여러 가지가 감사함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를 지내는 저의 모습을 이렇게 돌아보면은 제가 생각보다 집에서 또는 혼자 있을 때 걱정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만큼 제 삶에 되게 감사한 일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 삶에 남아있는, 또 우리 올리브교회에 남아있는 어떤 숙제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또 저한테 되게 크게 다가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의 평균을 따지면 저는 보통은 항상 어떤 고민들, 어떤 숙제들, 그리고 어떤 그런 부담들, 이런 거를 안고 지내는 시간들이 훨씬 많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은 그런 것 같다 싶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쁜 일, 좋은 일, 감사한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걱정에 쉽게 매몰되는 일들이 많고, 9개의 즐거운 일보다는 한 가지 섭섭하거나 억울한 일에 이렇게 억눌려 있을 때가 훨씬 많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우울함이나 걱정이나 근심은 그냥 자동적으로 찾아오는 것인 거에 반면 기쁨이나 감사는 우리가 특별히 애를 써서 찾지 않으면 찾기 어려운 것들 중에 하나겠구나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한 해를 우리가 오늘 맞이하고 있는 이 상황에 저는 우리가 한 해를 어떻게 잘 정리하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기에 오늘 본문의 이 다윗의 이야기가 좀 적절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무엘상 19장 1절과 2절만 읽었지만 사무엘상 이 19장 전체를 읽어보시면요, 사무엘상 19장에서의 다윗은 그 다윗의 인생 중에서 가장 최악의 한 해를 보내고 있는 시기, 그것이 사무엘상 19장에서의 다윗의 인생이에요. 각자마다 다 최악의 인생의 순간들이 있을 것인데 다윗은 딱 이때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 사무엘상 16장부터 18장까지는 다윗에게는 어떤 뭐랄까요, 탄탄대로 같은, 그래서 이스라엘의 최고의 선지자인 이 사무엘에게 너는 왕이 될 거야 라고 하는 기름 부음도 받고, 그리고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막 칭송도 받는, 그래서 다윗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실제로 커다란 싸움도 이겨냈던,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큰 기대와 스스로도 나 이러다가 정말 왕이 되겠다라고 하는 기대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렇게 16장과 17장과 18장을 이어왔는데 오늘 딱 19장이 되면서부터 다윗의 인생에서는 아주 그냥 큰 어려움과 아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윗의 광야의 시간, 고난의 시간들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9장 다 읽진 않았지만 19장을 읽어보면요, 정말 좀 너무하다 싶고 지치겠다 싶을 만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이 다윗의 삶에서 많이 나와요. 무엇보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당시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사울이 그 아들과 주위에 있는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말하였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이고 최고 권력자인 사람이 이제 자신을 죽이기로 결단한 사건이 1절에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은 살면서 누군가한테 미움받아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있거든요. <laughs> 저는 있는데 여러분들은 너 있어?
나도 있어.
누가 시우 미워했어요?
안 말할 거야.
안 말할 거. 근데 있었어? 너 있었니?
안 말할 거야.
아, 안 말할 거야?
안 말할 거야. 안 말할 거야.
아빠는 있었어요. 미움 받아본 적.
집에서 말할 거라고 해도 안 말할 거야.
어?
누군데?
너네들한테 차마 말할 수 없는데 아빠도 안 말할 거야.
말해봐.
근데 저도요. 저는 미움 받아본 적이 있죠. 근데 다행히 저는 이렇게 막 어떤 막 큰 권력자, 그래서 나의 삶을 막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사람은 아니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긴 한데, 근데 여러분, 미움받는 경험은 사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힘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힘들죠. 근데 나의 삶을 좌지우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권력자가 날 미워한다라고 하면 사실 그것만큼 괴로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사무엘상 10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 사울이 마음으로만 다윗을 미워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칼을 들고서 다윗을 죽이려고 물리적인 행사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단창으로, 그러니까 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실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나 마음으로만 다윗을 미워한 게 아니라 실제로 칼로 이렇게 막 죽이려고 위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11절 말씀을 보시면 사울이 다른 사람들에게 너네 가서 다윗을 죽이고 와라 라고 하는 이거를 살인 청부라 그래. 청부. 살인을, 저 사람을 죽이라고 다른 사람들한테 명령한 거예요. 시킨 거예요. 이런 살인 청부까지 하게 되고요. 그리고 사무엘상 19절 말씀도 보면 다윗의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 여기 있습니다라고 사울에게 고다질하는 일들도 벌어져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디로 사울을 피해서 숨어 있든지 간에 다윗이 있는 곳에 있는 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을 밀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 입장에서는 어디서 하나 숨을 데도 없고 믿을 만한 사람도 없고 기댈 수도 없는 이 상황이 다윗의 이 19장에서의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윗은 19장 안에서만 봐도 아주 크게 4번 이상, 5번 이상 이렇게 목숨의 위협과 아픔과 어려움들을 경험하고 있는 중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삶이 조금 힘들고 어려울 때 사무엘상 19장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내 삶도 힘들고 어려운데 19장 말씀을 읽어보면서 다윗의 이 어려움이 반복되는 모습을 보다 보면은 이 마음속에 막 이렇게 답답하고 좀 이렇게 뭐랄까요? 하나님 좀 왜 이러세요? 라고 하는 그런 탄식이 나올 때가 아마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종종 그러더라고요. 저는 19장을 제가 딱 읽었을 때가 저도 제 인생의 굴곡 중에서 꽤나 이제 힘들고 어려웠을 때 19장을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저는 딱 그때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했던 기억이 나요. 이거 언제까지 이래야 됩니까? 라는 거예요. 1절, 2절 읽으면서 아 이랬구나. 9절, 10절 보면서 또 이랬네. 11절, 12절 보면서 언제까지 일어나? 근데 19장이 끝날 때까지 이것이 끝이 안 나요. 다윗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 말씀을 읽고 있는 내 입장에서는 내 삶도 이러면 어떡하지? 뭐 이런 고민이 드는 거죠. 그 하나님 언제까지 이래야 됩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합니까? 이런 고민들이 드는 거죠. 저는 이런 모습에서 다윗이 우리와 함께 모임을 갖고 있다가 한 해를 돌아보자, 결산해보자 라고 이야기하면 다윗은 이런 이야기를 했겠죠. 올해는 저에게 너무나 힘든 한 해였습니다. 사울은 나를 미워하고 뿐만 아니라 나를 죽이려고 하고 사울과 함께 있는 많은 사람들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내 주위에는 온통 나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죽이려고 하는 적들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런 한 해를 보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 만한 그런 한 해를 보내고 있는 다윗이에요. 그런데 물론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다윗이 보낸 것이 맞는데 또 사무엘상 이 19장을 다른 시각으로 이렇게 보면요, 다른 것들도 보인다 싶은 거예요. 자, 1절 말씀을 다시 보면요, 분명 1절에서는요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이 사울의 모습이 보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분명 사울은 다윗을 죽이라고 이야기했죠.
어떤 모습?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누가 나옵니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어떻게 했대요? 좋아했대요. 그러니까 1절을 보시면요, 다윗을 진짜 미워하고 싫어했던 사울이 있죠. 근데 그 1절 말씀을 가만히 또 보다 보면 다윗에게는 자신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심히 좋아해 주었던 요나단도 이렇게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10절 말씀에서 제가 그랬다 그랬죠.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고 했다라고요. 근데 그 10절 말씀도 뒤에를 읽어보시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혀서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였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분명히 사울은 다윗을 칼로 죽이려고 했는데 그 칼이 다윗의 몸을 전혀 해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이 도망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다라는 거죠. 11절에서 다윗이 분명히 주위 사람들한테 다윗을 잡아라, 죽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12절 말씀을 보면은 미갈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려서 그가 피하여 도망할 수 있게 도와줘요. 아까 사무엘상 19장 1절에서는 다윗을 심히 좋아했던 요나단이 있었는데 12절에 와보니까 요나단뿐만 아니라 미갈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게 미갈이 다윗의 아내였는데 미갈이라고 하는 사람도 다윗을 도와줘서 다윗으로 하여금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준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20절 말씀을 보면요, 다윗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온통 다윗을 미워하고 사울에게 고다질하려고 하는 그런 와중이었는데 이때 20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였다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다 미워하고 힘들게 하고 있는 그 와중에 하나님이 다윗 편이 되어서 다윗으로 하여금 이 모든 상황에서 이겨낼 수 있는 은혜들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상 19장의 말씀은요, 두 가지가 함께 나오는 겁니다. 다윗의 인생에 힘들고 어려웠던 고난의 시간들이 나와 있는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이 모든 시간들을 함께 이길 수 있었던 은혜의 시간들이 사무엘상 19장에 함께 잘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올해는요, 다윗에게 있어서 최악의 한 해였을 뿐만 아니라 또 아주 많은 은혜의 한 해이기도 했더라라는 거죠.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바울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마도 잘 알고 있는 말씀처럼 이렇게 고백하기도 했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했다. 그러니까 딱 이 말씀이 오늘 다윗의 삶의 모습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올 한 해를 마감하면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같이 기억할 수 있는 지혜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돌아보면 올 한 해 다들 힘든 일이 왜 없었겠습니까? 또 올 한 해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인생을 통째로 돌아보면 지우고 싶은 순간들이 얼마나 또 많이 있겠어요. 억울했고 답답했고 힘들었던 순간들이나 사람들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또 잘 눈을 들어서 우리들의 지난 시간들을 잘 돌아다 보면 분명히 우리 삶 속에 요나단과 같은 사람들, 미갈과 같은 사람들, 그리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는 반드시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에게 여러 번의 죽음의 위기가 왔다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죽음의 위기가 왔을 때 죽지 않았다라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죽음의 위기가 왔을 때 죽었으면 두 번째에는 죽음의 위기랄 것이 올 수도 없겠죠. 이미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죽음의 위기가 네 번씩 왔다라고 하는 것은요, 죽음의 위기를 네 번씩이나 넘어갔다라고 하는 의미이기도 하고, 이 시간들이 다윗에게는 그냥 힘들었는데 힘든 것들을 잘 이겨냈던 시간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시간들이 결국 다윗으로 하여금 단단해지고 다듬어지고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로 변화되어지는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 시간들이 잘 쓰여지게 되었다라는 것. 저는 이제 오늘 우리가 올 한 해를 마감하고 새해를 준비할 수 있는 이 좋은 하루를 보내면서 하나님 안에서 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두 가지를 다 고민해보고 정리해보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삶 속에 사울이 있죠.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요나단을 보내주신다라는 거. 때로는 미갈을 보내시고 때로는 직접 역사하셔서 피할 길을 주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라는 거. 우리가 이것을 오늘 한 해를 마감하면서 꼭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성경을 보면요, 오늘 이 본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창세기에 있는 요셉만 봐도 노예로 팔려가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었던 이 요셉의 기사를 잘 읽어보면 항상 요셉의 기사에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는 이야기가 뭐냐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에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다가 불구덩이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순간에도 그 불구덩이 안에 이미 하나님이 함께 하셨었고, 요나서 1장에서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키다가 물에 빠져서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요나에게 고래를 예비하셔서 살게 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다 끝났다라고 할 때 하나님은 사람들이 상상할 수도 없었던 부활이라고 하는 것들을 예비하시는 것들, 이런 걸 보면 우리 인간의 삶 속에서 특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는 죽음만 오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함께 오는구나 라는 것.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한 해를 마감하고 새해를 열어가는 이 상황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부활케 하실 것들을 기대하는 그런 지혜와 은혜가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고난이 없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안 하시죠. 저는 이제 앞으로 우리 올리브교회를 보면서도 우리 올리브교회가 앞으로는 그러면은 좋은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 이제는 좀 이제 우리가 숨 쉴 수 있을까? 저는 아마도 다음 주 되면 다음 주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고 한 달이 지나면 한 달 뒤에 또 무슨 일이 벌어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난주에는 저희가 전혀 예상치 않게 서울에서 저 잘 알고 있던 집사님 네 분이 오셔가지고 함께 예배를 드렸거든요. 첫 예배를 함께 이렇게 그분 네 분하고 같이 드려보니까 한 열 몇 명이 됐었어요. 첫 예배 때. 되게 좋았었어요. 근데 첫 예배를 드리면서도 제 마음속에 이 네 분 다음 주에 안 오실 텐데 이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다음 주는 좀 썰렁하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딱 4명이 새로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4명씩은 새로 오네 이게. 그래서 근데 또 저는 이제 다음 주 되면은 또 몇 명 빠질 텐데 이제 저는 이제 그래서 우리 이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분들한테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고난이라고 하는 것, 삶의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이거는 디폴트 값인 것 같아요. 이거는 기본인 것 같아요. 살면서 힘이 들고 어려운 시간들, 삶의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숙제들이 있는 거, 이거는 그냥 당연한 거죠. 그냥. 다만 그 안에서 내 삶의 주위에 있는 요나단, 미갈, 그리고 우리 하나님, 내 삶의 여러 가지 풍요로움을 발견하고 누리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앞으로 연습해야 될 그런 삶의 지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조금 이제 힘들고 어렵고 당황스럽고 조금 어색한 상황들이 벌어지더라도 서로가 조금씩 의연하게 끄덕거리면서 그 속에서도 그냥 서로 같이 웃고 유머를 잃지 말고 서로 같이 재미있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실력들을 우리 올리브교회가 키워가면 좋겠고, 여기 계신 분 한 분 한 분도 내년의 삶 속에 왜 또 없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당연히 있겠죠. 그러나 그 속에서도 또한 우리로 하여금 웃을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그런 숨어있는 요나단과 미갈을 발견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쁨의 실력들 우리가 잘 키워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큰나무교회에서 언제 한번 이 동일한 본문으로 금요일날 설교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이 본문으로 설교를 하면서 설교 마무리 때 큰나무교회 교우분들에게 시 한 편을 읽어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시를 여기 이렇게 띄워드리면 너무 좋겠는데, 김승희 시인이 쓴 시 중에 그래도라는 섬이 있다라고 하는 작품이거든요. 제가 이거 잘 들어보세요. 이게 없어서 아쉽지만. 자, 가장 낮은 곳에, 젖은 낙엽보다 더 낮은 곳에 그래도라는 섬이 있다. 그래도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도 사랑의 불을 꺼트리지 않는 사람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 그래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목숨을 끊지 말고 살아야 한다고. 천사 같은 착한 마음을 버려선 못 쓴다고. 부도가 나서 길거리로 쫓겨나고 뇌출혈로 쓰러져 말 한마디 못해도 힘을 내어 웃으며 살아가는 가족들의 마음속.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섬, 그래도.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섬, 그래도. 그래도라는 섬에서 그래도 부둥켜 안고 그래도 손만 놓지 않는다면 언젠가 강을 다 건너 빛의 뗏목에 올라서리라. 어디엔가 걱정, 근심 다 내려놓은 평화로운 그래도 거기에서 만날 수 있으리라. 2024년 우리 삶에 어떤 일이 다가올지 지금은 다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이 그래도라고 하는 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하나님 안에서 그래도 웃으면서 그래도 행복을 놓지 않으면서 그렇게 기쁨에 또한 하루하루를 잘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속으로 기억하면서.